네, ChatGPT AI 에이전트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배우는 가장 쉬운 방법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중에서 사용자 역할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지난 시간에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중 역할 중에 그 시스템 역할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번 시간에는 어, 프롬프트 주제 중에서 우리가 어, 사용자 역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프롬, 그, 이 시스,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에서 역할은 세 가지가 있는데, 시스템, 사용자, 어시스턴트. 어, 사용자 역할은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그 시스, 그 ChatGPT 요청할 때 모든 요청하는 그 명령어는 다 사용자 역할로 이 할당이 돼서 전달됩니다. 그리고 ChatGPT가 답변하는 부분은 어시스턴트 역할로 어, 답변이 오는데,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이 사용자 역할에 대해서 직접 우리 여러분들이 직접 지정을 해서 그 어떻게 그 제어를 하는지 한번 쭉 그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시간에 그 교재는 헬로앱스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교재와 실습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고요. 교재는 그 상단에 AI 에이전트 탭을 누르면 그 안에 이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사용자 역할 관련된 교재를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그 시스템 역할은 지난주에 이제 저, 그 지난번에 전체적으로 우리 대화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라 말씀을 드렸는데, 사용자 역할은 사실 여러분들이 평상시 항상 쓰던 예, 웹브라우저 방식에서 ChatGPT를 항상 요청할 때 썼던 방식이 사용자 역할입니다. 그래서 사용자 역할은 사실은 시스템 역할까지도 같이 중복돼서 해도 되고, 평상시 여러분들이 거의 시스템 역할까지 중복돼서 했었죠. 그죠? 네. 자, 우리가 이제 그 ChatGPT 에이피아이 방식에서는 이런 부분들의 역할을 나누어서 지정을 할 겁니다. 이 역할을 나눠서 하는 이유는 역할을 나누면 ChatGPT를 잘 가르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질문과 답변에 대한 여러 가지 형식들을 세세하게 지정할 수가 있는데, 일단 사용자 역할은 어, 순수하게 사용자 입장에서 사용자와 사용자에 대한 정보라든가 상황, 이러한 부분들을 사용자가 요구하는, 필요로 하는 이런 정보들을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명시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실습은 두 가지를 해볼 건데, 첫 번째는 음, 어떤 사용자 상황이에요. 코딩 초보자인데, 이 코딩 초보자가 뭔가 그 질문을 알 때인데 매번 이걸 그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고 한 번만 입력을 하, 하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어, 집중적으로 질문만 하면 거기에 대한 답변을 받는 이러한 그 시스템을 설계를 한번 해볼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좀 여러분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나만의 영어 사전 만들기입니다. 아예 이렇게 이런 것들은 뭐 시스템 역할을 해도 되긴 합니다만, 내가 원하는 어떤 전체적인 기능을 설정을 하고, 그 다음부터는 내가 이제 영어 단어만 입력만 하기만 하면 그 영어 단어에 대한 여러 가지 뜻, 해설, 내가 원하는 형식으로 내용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그, 그 받아볼 수 있게끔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그 어, 실습 소프트웨어 들어가서 쭉 한번 해볼게요. 자, 컨텐츠 새로 만들기 들어가고, 어, 챗봇 및 어, ChatGPT 메뉴에 가시면 우리가 이제 프롬프트 추가하기, ChatGPT 설정하기, 함수 설정하기, 설정하기가 있는데 우리는 이 중에 일단, 어, ChatGPT 설정하기를 먼저 설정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피티 자동 요청하기 한번 해주시고, 대화 이력 포함하기 해주시고, 그리고 넓은 채팅창, 네, 채팅창을 넓게 만들어야 되니까, 네. 자, 이렇게 기본 상황을 만들어 놓고 우리 이제 프롬프트를 추가해서 사용자 역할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실습에서는 우리가 지금 이 프롬프트를 사용자 역할로, 어, 세가, 세 개의 프롬프트 라인을 연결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롬프트는 길게 한 줄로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줄바꿈으로 여러 줄로 나누어서 입력을 해도 됩니다. 우리는 일단 좀 눈에 보이기 쉽게끔 세 줄로 나눠서 각각 세 번의 프롬프트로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프롬프트가 세 개 필요합니다. 프롬프트 추가하기 하나, 둘, 셋. 네. 자, 이 프롬프트 추가하기는 역할이 보시면 사용자하고 시스템, 사용자 어시스턴트가 있는데 이 사용자는 요걸 지워도 돼요. 이, 이 프롬프트 추가하기 할 때 역할이 지워져 있으면, 없으면 기본으로 사용자 역할로 자동으로, 어, 지정이 됩니다. 자, 일단 세 개의 사용자 역할로 우리가 지금 추가를 해놨고, 자, 프롬프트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코딩 초보자야 라고 이렇게 하나, 프롬-, 첫 번째 프롬프트 입력 한번 해주시고, 자, 두 번째도 파이썬에 대해서, 근데 나, 자신에 대한 상황을 이제 지금 상황 설명을 하는 거죠. 그죠? 내가 뭐가 필요한지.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그 상황을 고려해서 이후 질문에 대해서 이 상황을 고려해서 답변해줘 라고 이렇게 세 번째 <clears throat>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습니다. 네. 자, 그럼 한번 실행해서 얘가 잘 작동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챗봇 모드 이걸 누르면 이제 작동이 되는데, 자, 클릭을 하게 되면 어, ChatGPT가 지금, 네, 그 상황을 이해해서 거기에 맞춰서 지금 질문하라고 알려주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난 파이썬 초보자니까 이제 질문합니다. 자, 파이썬을, 파이썬을 쉽게 이해할 수, 이해할 수 있는 플래시 카드 세 개를 만들어줘. 네. 원래는 한 열 개, 이십 개, 삼십 개, 오십 개씩만 만드는데 실제 여러분들은 한 오십 개씩만 만들어야 되겠죠? 공부하려면. 근데 우리는 지금 시간 관계상 세 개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개를 만들어줘. 네. 자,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되면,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이제 플래시 카드를 만들어 주는데, 어, 그, 이 자신의 어떤 상황을 고려해서, 초보자를 고려해서 거기에 맞는 그 필요한 학습에 필요한 이렇게 플래시, 플래시 카드가 만들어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이러한 기능을 이용하면 뭔가 여러분들이 필요한 상황을 입력해 놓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학습 자료를 얼마든지 마음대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뭐 예제도 만들 수도 있고 교재도 만들 수도 있고 커리큘럼도 이런 식으로 직접 설계해서 만들 수 있게 되겠죠. 네.
자, 그 다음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실습해 볼 주제는 그 영어 사전을 만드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이제 네 개의 프롬프트를 중, 그 준비하고 우리가 영어 사전, 영어 단어만 입력만 하면, 예를 들어서 교재에 나와 있듯이 어떤 영어 단어만 입력하기만 하면 거기에 맞춰서 영어 사전이 작동이 되게끔, 자, 이렇게 한번 우리가 그 ChatGPT 에이전트 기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프로, 챗, 그 프롬프트가 네 개가 필요하니까 하나 더 추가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프롬프트는 내용을 잠깐 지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지우고 일단 기본으로 네 개를 비워놨어요. 자, 그럼 우리 교재에 있는 예제를 참고해서 자, 네 줄을 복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첫 번째 줄 영어 단어에 대해 한글로, 한글로, 어, 정보를 제공해줘. 영어 단어 한글로 번역 정보라고 했어요. 번역. 한글 뜻과 번역 정보를 제공해줘. 이렇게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첫 번째 프롬프트 한번 입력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프롬프트 네, 결과 표시는 자, 이렇게 양식으로 단어, 발음, 뜻, 예문, 한글 예문 이렇게 만들어줘. 자, 이렇게 우리가 두 번째 프롬프트 입력해줬고, 세, 세 번째는 자, 이런 항목들을 각각 새로 다른 줄 바꾸면서 같은 줄에 표시하지 말고 새로운 줄로 표시해줘. 자, 이렇게 프롬프트를 줬습니다. 마지막은 영어 예문과 한글 예문은 세 가지씩만 만들어줘. 네. 자, 이렇게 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그 나만의 영어 사전을 그 기능을 작동하는 그 ChatGPT를 만들었고요. 자, 챗봇으로 실행을 하면, 네, 지금 영어 단어 이제 입력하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여러분들이 이제 그다음부터 영어 단어만 입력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competence라는 단어를 한번 이렇게 저희가 복사하고 엔터를 치면 따로 제가 요청을 하지 않아도 그냥 단어만 입력하기만 하거나 하면 얘가 알아서 이제 사전처럼 작동을 합니다. 네. 특별하게 여러분들이 지금은 제가 이제 프롬프트를 간략하게 입력을 했지만 좀 더 여러분들이 프롬프트를 디테, 디테일하게 입력을 하면 굉장히 자세하게 이 내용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두 번째 단어, 이런 단어도 한번 쳐서 잘 작동을 하는지, 네. 그러면 내가 입력한 단어에 대해서 얘가 사전 기능으로 작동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뒤로 돌아가서 자, 이제 교재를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우리가 지금 내용을 살펴봤는데, 자, 우리가 이제 이 사용자 역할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자, 이 사용자 역할을 응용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 만들 수 있는데, 자, 예를 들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과목이라든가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시험 문제를 만들 수 있게 되겠죠. 자격증 관련된 시험 문제도 될 수도 있고 실제 학교의 어떤 시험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방금 전에 영어 사전 기능을 만들었듯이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이 실습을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어떤 그 특정한 과목에 대해서 내가 과목과 어떤 주제만 입력하면 그 과목과 주제 그 틀에 맞는 시험 문제가 탁탁탁 만들어지게끔, 자, 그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 공부하면서 뭔가, 뭔가 이렇게 좀 어, 설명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문제가 필요할 때 그 틀을 하나 만들어 놓고 딱 주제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뭔가 결과가 나오게끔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편리하게 되겠죠. 매번 프롬프트를 다 입력할 필요 없, 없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런 기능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두 번째 주제로서 사용자 역할에 대해서 지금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세 번째 어시스턴트 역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